네, 중, 중문 삼연, 아, 삼연동 중문이 완성되었습니다.
화장실.
처리했으면은 그 사람들 인건비 빼고 반환하게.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중문을 철거하고 삼연동 중문을 달으려고 지금 밑작업 중입니다.
우리가 옛날에 어려가지고 하니까 밑에서부터 배웠는데 지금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 다는데 얼마 정도 걸려요, 시간이?
시간이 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네, 중문 설치가 거의 완료됐고요. 이제 몰딩을 부착함으로써 예쁘게 마무리를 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중문은 어디까지 설치됐나요?
아, 이제 고정시키고 이제 실리콘 쏘고 이제 몰딩하면 끝나. 지금 나와 있은 게 한번 들려볼게.
아, 그래요?
어,
출장비 준다고 했으니까 받아요.
어.
내가 거기다 전화해놓, 해놓을게. 지금 간다고.
지금 아니라 지금 현장 나와 있어.
어, 아, 오후에라도 간다고 그래요?
어, 어.
네, 알았어요.
손잡이만 다는 것도 끝이에요.
아, 네. 이거 한 시간 반 정도 만에 엄청 빨리 하셨네요. 삼연동 중문이 완성되었습니다.